우와, 뭔가 으스스한 분위기인데?
그러게. 그래도 간다! 기다려라, 애거서!
아, 같이 가, 셜록! 이구, 하여간 저 급한 성격하고는. 미안해, 티피야. 셜록이 인사도 없이 가버려서.
괜찮아. 얼른 애거서 언니를 찾길 바라.
큰일이네. 애거서를 구한 다음에 다윗의 별도 찾아야 하는데 시간은 별로 없고.
어?
으뜸아, 우리도 얼른 가자.
오케이. 애거서를 구하는 길이라면 지옥이라도 마다하지 않겠어.
잠깐! 방금 다윗의 별이라고 했어?
어? 다윗의 별을 알아?
아! 이건 또 뭐야? 이런 동굴 안에 거대한 돌문 같은 게 있잖아! 이봐! 문 열어! 애거서를 제물로 바치지 말라고!
셜록, 셜록! 알아냈어!
뭐?
다윗의 별이 뭔지 드디어 알아냈어!
다윗의 별?
그래, 티피가 다윗의 별에 관한 이야기를 알고 있더라고. 그래서 알려줬는데.
다윗의 별은 미키아 부족들이 의식을 치르는 제단을 말하는 거야.
제단?
응. 그곳에서는 뭔가 거대한 에너지가 나온다나? 그래서 그 에너지를 받아서 농사를 잘 짓게 해달라고 하는 게 미키아 부족들의 의식이야.
그러니까 애거서를 제물로 바치는 의식이 행해지는 곳이 다윗의 별이래. 다윗의 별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뭔지는 몰라도 우선 애거서를 제물로 바치는 의식부터 중단시켜야겠어.
다행이네. 애거서를 찾으면서 다윗의 별도 같이 찾을 수 있게 되었으니 우선 저 문을 때려 부수고라도 의식은 막으러 가야겠지? 초전자 요요! 최대 파워! 하! 뭐야! 초전자 요요에도 끄떡없잖아!
헤, 내가 나설 차례군. 알렌산드라이트 초극강 파워 up!
으아!
으아! 으뜸아!
으뜸아, 조심해!
조심해!
헤, 시끄럽다. 이 레이저로 문을 박살낼 거야. 으악!
아! 레이저에 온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아! 까! 사람 살려! 어?
너 지금 뭐하냐?
어라? 뭐냐 이게?
흥, 겁쟁이 녀석. 레이저 포인터 따위에 몸이 녹아내리진 않거든.
시끄러워! 엄청 놀랬잖아! 대체 넌 언제 정신 차릴 거냐고!
슈튜어트 박사는 이따위 레이저 포인터로 뭘 하라고 준 거야?
왓슨, 저 문이 대체 뭘로 만들어진 건지 분석해 줄 수 있겠어?
맡겨둬. 이럴 수가!
왜 그래, 왓슨?
가장 단단한 돌인 금강석으로 만들어졌어.
금강석?
금강석은 지구에서 가장 단단한 돌이야.
가장 단단하다고?
금강석은 다이아몬드라고도 하지. 아주 비싼 보석이기도 해. 다이아몬드는 각종 보석뿐만 아니라 다른 물체를 자를 때에도 쓰여.
나 다이아몬드는 엄청 강해서 다른 돌들을 자를 때도 쓰이지.
다이아몬드만큼 강력한 돌로 만들어진 문이라고? 그럼 요요 같은 것으로는 절대 파괴할 수가 없는 문이라는 거잖아.
아, 큰일이다. 저 안에서 애거서가 무슨 일을 당하고 있을지 모르는데.
뭔가 성문을 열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있을 거야. 미키아 부족들이 다니는 방법이. 어? 이건 뭐지?